수십 개 중 하나를 택하는 것과 둘 중 하나를 택하는 것, 어느 쪽이 더 어려운 일인가를 따져봅니다. 이 선택의 폭이 넓어서 살펴볼 것도 많은 것이 아무래도 어렵지 않겠어요? 시간도 더 걸릴 테고요. 아이고, 글쎄요. 전 양자택일이 더 어려울 것 같아요. 엄마가 좋니, 아빠가 좋니? 짜장면 먹을래, 짬뽕 먹을래? 여전히 어렵잖아요. 강대국 사이에 껴서 외교로 힘들어하는 각국의 외교 장관들을 모아놓고 미국 국무장관이 말했습니다. 우리는 동맹국들에게 중국과 미국 사이에서 선택하라고 강요하지 않을 것입니다. 양자택일을 해야 할 때 둘의 유사점과 차이점에 신경 쓰느라 사람들이 놓치는 것은 결정을 하지 못함으로써 빚어지는 결과입니다. 선택할 기회가 없다고 화를 내는 사람에게 그 기회를 주면 이번에는 선택이 어렵다고 그 기회를 쉽게 포기합니다. 뭐 짜장면하고 짬뽕 중에서 선택하기 어렵다고 볶음밥을 선택하기도 하고요. 자, 정말 많은 라디오 프로그램 중에서 배철수의 음악 캠프를 선택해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4월 6일 화요일, 배철수의 음악 캠프 출발합니다.